다음으로 이번 기자회견과 성명서 발표의 취지에 관해서 저희 예자연의 예배대책회복위원장으로 수고하시는 세계로교회 부산 세계로교회 손현보 목사님의 간단한 설명이 있겠습니다.
지난 몇 개월 동안 코로나 방역을 하는데 수고하고 있는 모든 의료종사분들에게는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코로나 방역을 함에 있어서 이 정부는 편파적이고 객관적이지도 않고 합리적이지도 않는 태도를 지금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른 종교, 불교, 천주교, 이슬람 등은 두고 기독교만 비대면 예배를 강요하고 고발했습니다. 식당이나 커피숍이나 클럽 등이 문을 열 때도 교회만 비대면 예배를 강요하고 고발했습니다. 헌법에 명백히 보장된 권리를 행정명령으로 짓밟고 있는 것을 더는 두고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유 없는 나라에서 사는 것보다 코로나보다도 자유 없는 나라에 사는 것은 코로나보다도 천배나 만배나 더 두렵고 더 고통스럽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집회의 자유, 종교의 자유, 언론의 자유, 표현의 자유가 사라진 나라에서 사는 것은 그야말로 코로나보다도 천배나 만배나 더 고통스러운 세계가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국가는 국민에게 코로나를 전가하지 말아야 됩니다. 누구든지 걸릴 수 있는 이런 코로나인데 코로나 걸린 사람을 죄인 취급하거나 또 국가는 국민을 갈라치게 하지 말아야 됩니다. 온 국민이 한마음으로 극복해도 모자랄 판인데 종교 안에서도 네 편 내 편을 가르는 것은 참으로 참으로 부끄럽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수개월 동안 대부분의 교회가 방역에 최선을 다하고 절제해 왔는데 협력이 아니라 국가가 일방적으로 명령만 하는 것은 결코 두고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성탄절을 앞두고 백화점은 수백 명이 몇 시간을 줄을 서서 물건을 사는 것은 허용하고 지하철에는 수백만 명이 타고 다니고 제가 타고 온 비행기도 빈자리가 하나도 없이 만석으로 타고 왔는데 성탄절을 하루 앞두고 코로나 검사수를 5배, 6배나 더 많이 늘려가지고 예배도 드리게 하지 못하는 것은 자유민주 세계에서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지난주일에 미국 대법원의 판결은 인간의 기본권인 자유가 무엇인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미국 대법원에서도 종교의 자유는 필수적인 권리이며 예배가 필수가 아니라는 것이야말로 차별대우라고 말씀했습니다. 종교의 자유는 단기간의 제한에도 돌이킬 수 없는 피해를 낳고 팬데믹 상황에서도 헌법의 권리는 절대 잊혀지거나 배척돼서는 안 되며 또 종교에서 헌법에서 보장하는 종교의 자유를 제한하는 것은 자유의 심장부를 저격하는 것과 같은 사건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심지어 비상사태나 위기 상황에서도 헌법에서 명시된 사법적 권리를 존중하여 받아들여야지 포기되어서는 결코 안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배당의 규모와 상관없이 일괄적으로 인원을 제한하는 것은 위헌이라고도 판결했습니다. 우리 자유 대한민국 여러분, 그리고 성도 여러분, 자유 없는 세상은 코로나보다 100배나 1000배나 더 고통스럽고 두려운 세상이라는 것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런 사실을 전국교회에 적극적으로 알리고 우리도 전교회적으로 참여해서 미국처럼 수천 개 교회가 모여서 헌법 소원 등으로 우리 의지를 나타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세계로교회도 6번이나 고발을 당하고 지금 행정소송과 형사소송을 진행하고 있지만은 이제는 전 교회가 다 동참해서 우리의 자유를 우리 스스로 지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면서 정당한 방법으로 항의하고 헌법에 명시된 자유를 법적으로 되찾아 앞으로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다시는 예배의 자유를 빼앗기지 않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이런 취지에서 지금까지 이 자유를 위해서 피 흘렸던 선배들을 생각하면서 이제 교회마다 참여해서 헌법 소원이나 행정소원이나 이런 것들을 통하여서 우리의 자유를 되찾아야 되겠고, 모든 교회들이 여기에 동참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자유를 찾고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적극적으로 나서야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많은 교회들이나 성도들이 국가의 정책에 순종하고 또 방역에 힘써왔지만은 이제 이대로 가다가는 더 이상 우리의 자유도, 예배의 자유도, 하나님을 찬양할 자유도 잃어버릴 위기에 처했습니다. 모든 교회들이 저희들과 함께 헌법소원과 행정소원 등등을 통해서 우리의 자유를 찾자는 취지에서 이렇게 모임이 마련되었고, 모든 분들은 또 모든 교회들은 동참해서 우리의 자유를 찾는데 힘껏 동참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호소드리는 바입니다.